음, 음.
왜요?
덤벼라.
<laughs> 당신 누구시?
뚝배기.
왜? 아니 왜 이래? 아니 왜?
응.
아니 왜 그러세요 갑자기?
오늘 대결 콘텐츠 아니에요?
맞아요.
그러니까 덤벼라.
<laughs> 또 도발을?
에이, 뭔 도발이에요.
아무튼 추억의 미니게임이라고 이렇게 좀 컨셉들이 있는데 여기 레이스, 컨트롤, 운, 피브이피 이렇게 돼.
아니에요. 운! 비브이피.
운, 운이 마렵구만. 주사위 게임, 종합 운 게임, 열대어 낚기. 오?
<gasps> 보고 보고.
주사위 게임인가? 어?
어?
아 이거 그 부루마블 그건가 설마?
아, 그런가 봐.
석영블럭을 양손 들기 하세요. 오, 어, 나 사다. 내 칸 갈게.
어.
오!
헐! <gasps> 헐, 말도 안 돼. 나온다.
뿅! 중간에 점프맵, 이거 점프맵 걸리면 점프맵 해야 돼? 어, 뭐라 적혀있어?
미니 파쿠르로 칸을 건너뛸 건가요? 떨어지면 처음으로.
<laughs> 당신 어떻게 할 거지?
<gasps>
파쿠르는 이렇게 있다. 그러면 한 번에 저기까지 갈 수 있구만.
저 점프맵 안 될 것 같아요.
뭐야? 쫄보네?
네. 그래, 한다.
어우, 뭐야?
해보겠다. 기다려라. 아!
아! 어, 수고. 맨 처음으로 가. <laughs> 어, 게임 재밌네. 아, 자, 할게요.
<laughs>
어, 삼, 일, 이, 와우!
일, 이. 아, 말도 안 돼, 진짜.
오!
거짓말 치지 마.
오로로로로로, 뿅!
이거 주작이지.
응, 아니야. 어, 사면은, 어, 내 그, 그건데?
일, 이, 땅.
나 할게. 오, 일, 이, 삼, 사, 오.
일, 이, 삼, 사. 뭐지?
어, 뭐지? 세 칸 앞으로, 두 칸 뒤로? 어, 이거 뭐지? 근데 세 칸 앞으로 가면은 뭔가 쏙 빠지는 게 있네? 이거는 우리가 좀 이렇게 해야 돼.
어, 이구나.
일, 이, 삼 나오면 두 칸 뒤로 가고, 사, 오, 육 나오면 앞으로.
어?
아! 두 칸 뒤로.
하나, 둘, 일, 이, 삼, 사, 오.
다섯 칸 앞으로. 오? 하나, 둘, 셋. 어, 어차피 여기로 쏙 들어가는데 여기 뭐야?
들어가! 뭐야? 뭐야, 어디가? 와!
아!
<laughs> 나한다, 나한다, 나한다.
<laughs> 어, 어, 좀 마지막에 좀 힘드네.
일, 이, 한 칸 뒤로. 됐어요.
육, 일, 이, 삼, 사, 오.
<gasps> 삼, 사, 오. <laughs>
아! <laughs> 왜 좋아하지, 쁘허.
끌끌끌끌. 너무 재밌잖아요.
어?
어! 일, 이, 삼, 사, 오.
<laughs> 아, 이거 하기 힘드네, 이거.
<laughs> 이거 어렵네. 이거 어떡하냐?
이. 초반에 운이 너무 좋은 당신. 처음으로 돌아갔어요. 에?
어, 우리 이거 벗어날 수 있어? 근처에 있는 특별한 저 아직 안 끝났어요.
육! 오, 이, 삼, 사, 오, 육!
저 안 끝났다고요. 뒤로 가세요. 뒤로 가시라고요.
한 통관, 어, 나, 한 통관 실해. 하세요.
저 아직 안 끝났다고요. 저 이거 해야 된다고요.
<laughs> 몰라요.
근처에 있는 특별한 칸으로 돌아가서 일단 돌리고 지금까지 주사위를 굴린 만큼 뒤로 가래.
일, 이, 삼, 사, 오인데 또 걸려갖고 한 번 더 돌리고 일, 이, 삼인데 태경이가 턴을 마음대로 했기 때문에 한 번 더 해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인데 두 칸 뒤로 가서 다시 열로 빠지네 진짜.
어? 뭐야, 와리가리. 아!
예.
근데 나는 또 한 턴 쉬는 거라 누나 또 또 해야 돼.
일, 이, 사, 사, 구, 됐어.
<laughs> 뭐야 이 뺑뺑이. 일. 지금까지 굴린 숫자만큼 특정 상대를 뒤로 밀어낸다. 어?
어, 어.
당신 세 칸 뒤로.
일, 이, 삼. 운이 좋은 당신 처음으로.
<laughs> 아니, 막, 아니 이거 왜 이래?
<laughs>
어.
<laughs> 다시 일, 이, 삼, 사, 오.
하지만 내가 일만 안 나오면은
맞아. 태경이가 이기는 거야.
뿅. 오케이. 이러면 텐테스
이, 태경이.
종합 운게임. 어, 설마
<gasps> 알이다.
달걀이 있고 경험치병? 레벨이 얼마나 되냐? 이거는
아, 얼마 만에 나무를 자라게 하느냐.
어 그거 같고, 이거는 그림? 아, 같은 그림을 얼마나 빨리 뽑느냐. 이거는 다이아 나올지 흙 나올지.
아.
오케이 오케이. 이건 자갈이 있는 거 보니까 부시돌을 빨리 뽑기인가?
요건 뭐야? 자갈을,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그런 거 같아. 일단 덤벼라.
거의 해봐라. 컷.
아.
오케이! 태경승!
오늘 나 운이 안 좋은가 봐. <laughs>
경험치병 한 세트로 합시다.
그래, 나 여기 구석탱이에서 한다. 뭐야, 벌써 했잖아.
당신의 레벨 몇이오?
앞 숫자가 일이다.
나도 일이다. 그럼 뒤엔 뭐지?
어, 뒤에 숫자 칠이다.
오! 난 팔이다. 수고.
<gasps>
태경승? <laughs> 자, 묘목 하나랑 뼈가루 하나 챙기세요. 하자.
어.
하나, 둘, 셋, 넷. 아!
<laughs>
플러스. 하지만 이 대 일 아직. 이거 두 개를 완성하면은 우승이야.
그래? 그러면 태경 여기서 해야 돼. 왜냐면 여기다 넓은 면에다가 하면 큰 액자 나오거든. 그냥 범위가 딱 정해져 있어야 되거든?
그럼 어떡해? 여기 옆에
요거 두 개를 태경이가 쓰고 여기 두 개를 내가 쓸게.
두 번 해가지고.
어어어, 두 번 해서 먼저 해봐. <gasps>
오케이! 당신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.
어어.
이게 딱 위치도 이렇게 맞춰야 돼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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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당신 해보시오. 다시. 아, 아.
아! <laughs> <laughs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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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오케이! 이번에 누나가 성공하면 동점. 아닌가? 누나부터 했었나?
내가, 나 내가 먼저 했어.
아, 그래? 그럼 태경승 삼 대 일.
응.
자, 다이아 뽑으면 이기는 거예요.
응. 응.
오케이!
<laughs>
<laughs> 태경승 사 대 일. 뭐 이거는 그냥 없이 해도 되겠네요. 그쵸? 태경승 이 대 영.
나 방금 부싯돌 나왔단 말이야.
축하.
<laughs>
열대어 낚기?
자리에 앉아.
어, 예.
준비, 시작!
어, 빨라.
아, 아, 그런 것까지 그러는 거야?
응.
어? 승부욕이 엄청나구만요.
질 수 없어.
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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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뿅. 아, 대구. 오케이.
아, 나도 대구. 연어.
아, 쳐다보지 마세요.
아, 어떻게 안 쳐다봐요. 보이는데.
아, <laughs> 보거다.
보고! 보고.
우와의 마스코트 보고가 나왔구만.
안녕, 보고야.
뿅. 아, 아, 쳐다보지 마시라고요.
대구. 대구는 내 거 맞잖아요, 보고.
오케이, 승리 열 대 영 끝.
아.
태경승 삼 대 영. <laughs>
<laughs> 이런 게 어딨어. 이거 뭔가 이상해.
운, 운은 태경이 이겼으므로 여기 표지판으로 제가 쓰겠습니다. <laughs>
말도 안 돼. 이런 게 어딨어.
태경 삼 대 영.
다음, 다음, 다음.
컨트롤과 피비보다는 레이스를 해볼까?
좋아.
인내심 레이스.
응.
준비 시작.
쭉.
아! 이게 자리, 자리마다 다른가?
오, 오케이. 구멍이 좀 뚫려있어.
자리마다 구멍 뚫려 있는 데가 있네.
어. 으, 더 어려워.
와!
밑에 물이 있어가지고.
와!
더 빡세.
와, 진짜 느려. 나 안 움직여.
<laughs> 으, 이쪽인가 봐.
<laughs> 어, 어, 당신도 길을 찾았나?
<laughs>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밀지 마, 밀지 마.
<laughs>
아, 누나가 밀어가지고 몸빵. 와, 몸빵 봐.
그냥 이건 누나 이긴 것 같아. 등에서 밀어줘. <laughs>
오, 나 지금 위 공중에서 가는 중 수고.
어, 뭐야?
물에서 가서 오히려 물살 받아서 못 가죠, 쁘허. 오, <laughs> 하지만 내가 지금 앞서는 것 같죠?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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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 어딨어, 그런 거 어딨어, 안돼, 안돼.
<laughs> 오. 오케이, 태경승!
<laughs>
대역전.
이런 게 어딨어.
통합 레이스. 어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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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거야. 오, 감사해요. 오, 혼자 가야지. 아니, 나 괜히 사람 때리다가 못 가죠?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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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그냥 앞으로만 달리면 역전 안 되죠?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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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뽀개해서 바로 태경승.
<laughs> 아, 말도 안 돼.
파쿠르 파쿠르. 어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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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어, 몸빵에서 이겨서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가서 활로 밀어내기가 있으니까 바로 한번 쏘고 이렇게 이렇게 가서 <laughs> 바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.
뭐야? <laughs> 뭐야? 왜 이렇게 잘해? 뭐야? 왜 이렇게 잘해?
아! 아!
<laughs>
아! 아, 저 평.
아, 왜 그래요? 불안해서 떨어졌잖아요.
나이드 멘탈 공격 성공. 떨어진다 떨어진다. 어, 떨어진다 떨어진다.
아니, 아, 떨어지잖아 계속.
<laughs> 떨어져, 떨어져. 아! 아, 머리 박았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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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떨어져서 미래를 보고 떨어졌잖아.
아! 아, 나는 태경이가 아 해갖고 놀래서 떨어져갖고든? 아, 진짜 <laughs> 저 뭐해.
이건 왜 떨어졌죠?
몰라. 나도 몰라.
안전하게. 안전하게만 하면 이긴다, 이제.
아, 나 왜 이렇게 점프맵을 못해?
아! 안전하게만. 아!
아! <laughs> 야, 태경. 나 왜 때려?
<laughs> 앞에 있길래 본능적으로 그만.
그러면 안 돼.
냉.
오케이? 오케이?
오! 오케이! 이 고통을 끝냈구만.
아니야, 괜찮아. 나머지 게임들 내가 다 이기면 몰라. 응?
자, 여기도 레이스도 태경이 삼 대 빵으로 이겼고요.
아니야, 나머지 게임 내가 이기면.
컨트롤은 뭐가 있지? 티엔티런 해볼까?
오, 구석으로 가. 어!
어, 태경승 끝.
이거 한 번만 더 가면 안 돼? 이거 한 번만 더.
오!
와, 진짜.
이렇게 엄청난 그 간발의 차인데 결국 태경이 이겼고요.
우와.
이건 뭐지? 어?
어?
<laughs> 사다리 게임. 어? <laughs> 어, 어, 안 되는데, 안 되는데? 아, 뭐, 까비. 아.
나 처음 이겼어. 나 처음 이겼어.
아, 그러면은 추가해드리겠습니다. 태경 이, 쁘허 일.
근데도 여기 이 대 일이잖아. 야.
마지막 피브이피?
비브이비.
밀치기. 준비.
동미.
시작.
<gasps>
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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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<laughs> 태경승.
진짜 영감에 깔끔하게 쏙 떨어졌거든. <laughs>
일반 피브이피? 오, 싸우는 건데?
어?
파란색으로 가세요.
아, 돌아가기구나.
아, 한 줄을 고르는 거네.
음.
이거지.
준비됐나?
준비 시작. 어? 아, <laughs> 역시.
어어.
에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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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라이.
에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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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라이.
오, 마지막 한 대, 한 대 싸움이었다.
<laughs>
황야의 무법자. 어? 준비 시작.
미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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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한 대만 맞으면 끝나는 거였어?
<laughs> 털 위로 태경이 머리가 조금 보였다.
그럼 뿌, 쁘허 이 대 일로 여기도 됐고요. 그러면은 태경 십 대 쁘허 이. 태경 승?
어, 말도 안 돼. 내가 이렇게 게임 못한다고? 저게 뭐야?
놓으셨나봐 여기서.
어, 그러네. 여기, 어, 주민이 사네?
난리 났어. 자, 아무튼 그 테사기분이 만들어주신 미니게임이었고요.
어.
십 대 이로 태경이 이기게 되었습니다. 아무튼 재밌었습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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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럼 안녕?
안녕.